안녕하세요. 부동산 현장을 말하는 공인중개사 또치아줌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모델하우스 지금 방문했어요. 힐스테이트 더 테라스라는 어, 이름으로 어, 오피스텔을 지금 분양 중입니다. 오피스텔 하면 이제 여러 가지 그 특혜가 있지 않습니까? 청약통장도 필요 없고요. 뭐 오피스텔을 산다 그러면 자금 조달 계획서 같은 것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청약통장 주택의 수에 포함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런 혜택 때문에 대형 오피스텔이 굉장히 인기리에 지금 분양 중인데요. 특별히 여기는 대형 오피스텔이면서 대형 브랜드이면서 테라스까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와서 보면 좋아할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 와서 어, 위치라든가 아니면은 정말로 투자해도 괜찮은 것인지 아니면 살만한 곳인지 제가 유능한 우리 본부장님을 만나서 한번 촬영해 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제가 유닛을 한번 볼 건데요. 팔십사 씨 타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어, 타워형이에요. 딱 현관에 들어가서 봤을 때 어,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중문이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딱 들어가서 오른쪽에는 가족 화장실, 또 이쪽은 작은 방 있는데 눈에 띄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팬트리 공간이 어, 꽤 넓어요. 팬트리 공간이 참 넓네요. 아, 주부들이 다 좋아할 만한 팬트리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가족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 가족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어, 욕조도 있고요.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입구 쪽에 어, 세탁기실이 있습니다. 세탁실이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가변형이에요. 기본형이 방 두 개인데 어, 가변형으로 이렇게 넓게도 이렇게 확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샘플로 이렇게 확장을 해놨는데요. 어, 식구가 작은 분들은 이렇게 확장형으로 하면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입니다. 거실하고 주방인데요. 주방을 한번 볼게요. 어, 여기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디귿자형으로 주방 공간이 있고요. 어, 뭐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그 다음에 어, 주방에서 밖으로 보이는 창이 있어서 아, 주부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거실에서 바라볼게요. 거실에서 보니까 어, 저쪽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야외 테라스가 있어요. 오피스텔인데 대형 오피스텔의 팔사예요. 그런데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근데 이 테라스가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널찍한 테라스가 있는가 하면요, 안방에도 이런 테라스가 또 있는 그런 타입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자기가 좋아하는 타입으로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안방 넉넉하죠, 안방이. 어, 안방에 또 이렇게 발코니가 또 있습니다. 발코니 공간이 이렇게 또 있어서 나름 또 이쪽에 별도의 공간을 쓰시면 되고요. 안방에 꼭 있어야 할 거, 자, 파우더 룸, 그 다음에 드레스룸, 음, 드레스룸 공간, 그 다음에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 아, 럭셔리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에 샤워실이 이렇게 따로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하면은 작다는 그런 선입관을 깬 중대형 오피스텔이 요즘에 참 인기인데요. 어, 누구나 좋아할 만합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우리 본부장님 만나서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힐스테이트 도화 더 테라스?
네,
이 이름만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이름이거든요. 예, 어떤 곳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네네. 어, 저희는 일단은 그 소재가 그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해 있는, 어, 저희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 층, 총 일곱 개 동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 도화 힐스테이트 더 테라스입니다.
네. 네. 예. 네. 아, 그래요?
예, 예.
이거 일곱 개 동이나 들어가는 그 오피스텔은 정말 찾기 힘든데, 완전히 아파트인데 그냥 허가만 오피스텔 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네. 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유니트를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어, 아파트 이십오 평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예, 예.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특화 설계로 인한, 어, 테라스까지 또 들어가 있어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A타입부터 E타입까지 있긴 있으나, 그래서 지금 제일 많이 찾아주시는 거는 사실 이제 A타입이랑, 어, 씨 원 티, 요, 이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네. 예. 제가 지금 방금 유닛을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가장 인기 있는 걸 제가 촬영을 했네요.
네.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누구나 이제 그, 이렇게 로망이 테라스가 있는 집에 살고 싶다는 로망이 있거든요.
네. 어, 그럼요.
네. 근데 이 테라스가 전세대 있는 건가요?
아, 저희가 이제 전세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육백 세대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럼 가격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희가 A타입이랑 이제 E타입까지 있긴 있으나, 어, 실질적으로 지금 사억 사천구백부터 사억 구천에서 오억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네.
테라스 있는 거는 한 천오백만 원에서 한 천구백만 원까지, 어, 약간의 이제 가격 변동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예.
생각보다는 그렇게 가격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럼요.
예, 그러면은 이 정보를 얻고 빨리 오는 사람이 조금 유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어, 예, 아무래도 그렇죠.
아, 네.
<laughs> 네.
그래요. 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요즘에 규제가 너무 많아서, 예, 아, 아파트 접근이 어려운데, 그러면 이 단지에, 그러니까 오피스텔의 특장점, 이 단지의 특장점 하면 본부장님 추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죠. 네네. 네. 어, 저희가 이제 오피스텔이긴 하나, 그러니까 아파트 대단지처럼 어떤 아이들을 키우기 위한 그런 이제 공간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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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이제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
진짜요?
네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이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도화지구 내에 이 마지막 힐스테이트 일 군 브랜드로서 어, 좀 값어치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오피스텔 단지 같은 경우에는 뭐 가족 단위가 들어, 들어와 살아도 사실 이제 손, 어, 손색이 없는, 어, 아이들을 키우기 위한 그런 너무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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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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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그 근사한 아파트 단지라고 이렇게 봐도 손색이 없네요.
네. 아, 그럼요.
아, 예.
예, 예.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중에 도화 그 도시개발 지구가 마지막 단계라고 하셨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거의 다 완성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지금 저희가 이제 남측으로 해가지고 엘리웨이 그 상권이 또 있어요.
네. 네.
신사동 가로수길처럼 그렇게 조성을 해놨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북쪽으로 끝에 이제 위치해 있다고 뭐 생각이 드실 수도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 이제 도화역이나 제물포역까지는 이제 거리가 조금 도보로 이제 걸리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 현장에서 엘리웨이까지 걸어가신다고 하시면은 뭐 십 분 또는 이제 한 넉넉 잡고 십오 분이면은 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거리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 키우기도 굉장히 최적화돼 있고, 또는 이제 신사동 가로수길처럼 어떤 그런 조성이 되어 있는 거기 가서 뭐 놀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하물며 이제 외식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있죠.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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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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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듣기로는 그 역세권하고는 좀 접근성이 좀 떨어지긴 하나, 어, 그 주민 편의시설하고 그다음에 도시 그 이렇게 환경이 주거지로서 최적화돼 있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아, 맞습니다. 예.
왜냐면 도화지구, 도화동, 인천 하면은 약간 주거 환경이 조금 불리하다 생각했는데, 어, 도화지구로 딱 별개의 신도시처럼 개발이 됐고, 또 이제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고 하니까, 어, 살기는 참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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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이 인천이 아니고요.
네, 네,
어떤 이 도화지구 내 이 구도심보다는, 어, 막 송도 청라처럼 그렇게 삐까번쩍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그 선두주자에 맞춰가지고 좀 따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요점 정리를 너무 잘해주셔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아, 이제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네.
부동산을 사게 되면, 물론 주거, 실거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게 투자 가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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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투자 가치에 대해서는 우리 본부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어, 이천이십 년도에 입주한 금강 펜테리움이 있어요.
네, 네,
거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엊그저께, 어, 이십삼 평 기준이죠.
네네네.
이십삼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실거래가 이, 오억 이천오백, 어, 실제 찍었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가 입주할 때쯤 되면은 금강 펜테리움보다 금강 펜테리움도 있겠지만은 뭐 도화 더샵도 있을 거고, 뭐 서희도 있을 거고, 뭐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이 저희가 입주할 때쯤 되면은 전세 만기라든지 뭐 월세를 이제 그만하고, 어, 저희 이 도화 힐스테이트로 좀 유입이 될 수 있지 않나, 뭐 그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음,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인천 분위기가 뭐 작년 같진 않지만 그래도 앞서 이제 분양했었던 청라 뭐, 어, 트레시엘, 한양수자인, 뭐 아이파크 등등 뭐 굉장히 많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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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작년 그런 분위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거기에 따른 어떤 분양가가 조금은, 어, 저렴하게 나오지 않았나, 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리고 그 방금 마시, 말씀하신 게 금강보다는 현대 <laughs> 힐스테이트, 어, 더 테라스가 좀 브랜드가 좀 더 있지 않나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금강 펜테리움도 사실 스물세 평을 가서 직접 봤는데요.
네네네. 네.
아, 저희가 지금 이 보고 계신, 어, 요 C타입 있잖아요.
예, 예.
요거만큼 넓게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건 확실해요?
예, 그거 확실합니다.
<laughs> 그럼 브랜드도 있고, 그 다음에 주변에 지금 아까 또 말씀하셨는데, 주변에 이주 수요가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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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주변에 도화 뭐 재개발 뭐 구역이 있다고 해서 그런 영향도 있겠죠?
네네네네. 네네. 어, 충분히 있습니다. 배제할 수 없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금강도 물-, 물론 이제 좋은 아파트고 단지이고 하긴 한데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이제 구조도 잘 빠졌고 또한 이제 테라스도 특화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그런 장점들을 봤을 때는 그래서 금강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네. 음, 네.
예, 제 견해입니다.
<laughs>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네네네.
아, 그러면 이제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이 이제 이걸 분양받는 방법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어, 열- 일단은 저희가 이제 청약은 끝난 상태고요.
예.
그래서 손님들께서 만약에 여기 모델하우스를 한번 보시고 싶다 하시면은 담당자가 또 따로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담당자 통해 가지고 여기 방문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청약이 끝났기 때문에 그 선착순 호실 지정 계약 가능한 거예요?
네, 네. 어, 그렇죠. 맞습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먼저 오셔가지고 보고 마음에 드는 층, 테라스 있는 거 이렇게 고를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어, 그렇죠.
<laughs> 예,
우선적으로 오시는 게 제일 이제 좋고요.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중간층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제 고층 선호하시는 분들, 뭐 또는 이제 내가 테라스를 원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음, 네, 네, 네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조금 더 서둘러 가지고 어, 좀 좋은 층이나 테라스를 가져가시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시겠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또 바쁘신데 귀한 시간 내주셔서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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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제가 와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하고 또 알아봤는데요. 음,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테라스가 있다는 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브랜드가 있다는 거, 대형 브랜드가 있다는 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어, 이쪽 도화 도시개발지구가 거의 완성된 단계 마지막으로 들어갔다는 게 또 메리트가 있고요. 아까 본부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주변에 재개발 구역에 이주 수요가 또 있어서 투자 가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역세권이 아닌 거는 좀 아쉽긴 해요. 그러나 여기에 트램이 연결된다는 소식도 있고요. 또 그 트램을 이용하면 지티엑스 B 노선이 부평역에 또 정거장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또 환승하면은 어 뭐 여의도나 이런 접근성이 굉장히 서울하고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뭐 어 주거지역으로서 투자 가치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촬영하고 가서 너무 좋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고맙고요. 감사합니다.